자, 2라운드 바로 가고요. 2라운드는 영화부터 가자. 자, 시작합니다. 이 영화는 좀 남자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저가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봤는데, 이것도 시리즈물이면 시리즈물인데 저는 그냥 1, 2편만 봤고요. 1, 2편이 제일 재밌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 학교 다닐 때 남자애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았던 영화 딱 그때 나왔고, 근데 이것도 근데 만화가 원작이에요. 아, 정답! 크로우즈 제로입니다. 오, 이거 아는구나. 만화 원작에 그 싸우는 만화죠. 자, 다음에 인물. 좀 이번에는 멀리 돌아가지 않았고요. 이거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정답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실제 지금 살아계신 분이고요. 아, 맞습니다. <laughs> 아, 정면 승부였어. 아, 정면 승부 정답. 누군가 말할 줄 알았거든. 자, 그럼 똑같이 인물로 갑니다. 아, 이번에 힌트가 좀 필요한 인물 중에 가보고 싶은데. 갑니다. 아, 이분은 이분도 다재다능하시죠. 다양한 매체에 나오시고 영화랑도 관련 있고 만화랑도 관련 있고 유튜브랑도 관련 있고. 아, 정답. 주호민 작가님, 주펄님. 영화 맞죠? 영화, 만화, 유튜브. 그쵸. 이제 침착맨님이랑 기안84님도 있는데 제가 정한 건 주호민 작가님이었습니다. 자, 계속. 아, 이게 인물 쪽이 재밌네. 아니다. 만화로 할 거야. 만화 인물. 만화가 아니라 만화 속의 인물을 맞춰야 돼. 어, 무슨 만화인지도 안 알려줄 거예요. 아, 이 친구가 처음에는 주인공이랑 별 연관점이 없어요. 근데 그냥 어쩌다 보니까 이제 같이 따라가는 느낌이고, 주인공의 친구의 친구인 느낌이 좀 있었어, 처음엔. 나중에는 뭐 다 같이 있는 느낌인데, 근데 이 친구가 의리가 있어요. 의리가 있고 듬직해. 듬직하고 의리가 있고 이제 근데 약간 그 최약체 느낌도 있긴 해. 친구들 중에 최약체 중에 한 명인 느낌인데 어떻게 보면 저팔계랑 느낌도 비슷하고 이 친구가 그리고 그 포인트가 있어요. 그런 캐릭터야. 자기를 놀리는 그 단어를 들으면 딱 분노하는 그런 캐릭터야. 아, 정답입니다. 초지. 초지가 딱 그거잖아. 나루토랑 그렇게 친한 느낌은 아닌데. 근데 이제 나루토랑 시카마루랑 친해지면서 이제 시카마루의 친구인 초지랑 같이 이제 또 이제 엮이는 그런 느낌 아닌가? 그리고 이제 그 친구들 중에 가장 최약체인 느낌. 항상 보면 이제 그 사스케 쟁탈전? 그때도 거의 이제 초반에, 가장 초반에 이제 아, 떨어진다 그래야 되나? 여긴 내가 막을게. 그런 내가 최약체 느낌으로 이제 초반에 싸우잖아. 그렇지 않나? 하여튼 저는 그런 느낌으로 왔고요. 자, 다음 만화 인물. 막 너무 마이너한 만화 안 갈 거예요. 만화 제목도 안 가르쳐 줄 거다 보니까. 일단 좀 가자. 한 명쯤은 알겠지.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직설적으로 갈게요. 얘는 사이코패스예요. 누가 봐도 사이코패스고 주인공의 라이벌은 아니야. 주인공이 있으면은 뭔가 주인공의 라이벌 포지션도 아니야. 근데 그냥 주인공을 노리는 사이코패스예요. 근데 뭔가 막상 하는 거 보면은, 아, 정답! 히소카입니다. 헌터바이헌터에 나오는 히소카. 모르는 분들은 모르죠. 약간 삐에로 광대 같은 느낌의 캐릭터인데, 예, 사이코패스예요. 카드 갖다가 이제 뭐지, 껌껌 능력인가? 뭔가 그 헌터헌터가 근데 능력 설명이 어려워가지고 하여튼 탄성력 그런 걸로 싸우는 애인데, 헌터헌터를 요즘 안 봐가지고 요즘 뭐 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다음. 아하, 아, 아, 일단 가봐. 우리나라 사람이고요. 요즘도 TV에 자주 나오시고, 저 어릴 때도 TV에 많이 나오셨고, 요즘도 나오시고, 그리고 아시는 분들만 아실 텐데 최근에 이제 유튜브 하시는 것 같거든요. 제가 최근에 이분 유튜브도 봤고, 최근에 나이가 있으세요. 나이가 있으신 분이고, 일단 나이를 따지면 이제 유재석님보다 위세요.
이분이 그리고 옛날에 여기까지 주면은 바로 나올 텐데. 이분이 그렇게 떡을 잘 드셨어요. 떡을, 이렇게 말하면 아는 사람은 알 거야. 예, 정답 나올 겁니다. 맞습니다. 김용만님이고요. 그 옛날에 여기서 떡이 뭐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나이대가 나오는데, 그 떡 먹은 용만이 찾기라고 옛날에 브레인 서바이버라는, 나 중학교 때인가? 유명한 예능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떡 먹은 용만이 찾기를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 하여튼, 아무튼 그런 게 있었어. 예. 그 개그맨 분이시고. 아, 근데 요즘 모르는구나. 용만이 형 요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나라 그 2000년대 중반에 따지면은 진행계 이분도 이게 좀 설명이 어렵네. 아무튼 김용만님, 이번에도 만화 캐릭터 갑니다. 자, 이번 캐릭터 아리까리하진 않고, 이번 캐릭터도 제가 중학교 때 본 기억이 있는데, 얘가 엄밀히 따지면 나쁜 놈이야. 나쁜 놈인데 결국에는 나쁜 짓 하진 않는? 나쁜 짓 하나? 하여튼 목적은, 아, 정답! 케로로입니다. 지구를 침략하러 온 케로로. 나쁜 놈 맞지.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나쁜 짓을 하진 않잖아. 자, 다음 캐릭터. 아, 이것도 자꾸 나때로 가니까 최소 10년 전으로 가네. 자, 갑니다. 나름 요즘 거예요. 나름? 완전 요즘 거지. 얘는 말을 못해요. 아, 말을 못한다고 해야 되나? 말을 하긴 해. 근데 말을 못할걸? 말을 못하나? 왜 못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말을 못해. 정답입니다. 네즈코. 네즈코 입에 재가 물려가지고 말 못하잖아. 근데 말이라고 하기에는 이런 막 옹알이라 그래야 돼? 소리를 내긴 내던데. 근데 저도 귀멸의 칼날을 1기밖에 안 봐가지고 저도 잘은 몰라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즈코가 흑막이었다 그런 느낌으로 스토리가 가면은 재밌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 되지 않겠죠? 저는 반전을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근데 그건 뜬금없나? 네즈코가 흑막이었다. <laughs> 하여튼 그렇게 안 될 거예요. 자, 이번에도 만화 캐릭터.
이 친구가 주인공이랑 처음 만난 건 악연이야. 주인공은 아닌데 주인공이랑 초반에 얽혀. 사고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뭐 좋게 만나진 않아 초반에. 근데 이제 어쩌다 보니까 같이 다니게 되고, 자전거. 둘이 초반에 만나게 되는 계기가 자전거예요. 아, 정답! 이슬이. 아마 자전거를 지우가 망가뜨리나? 어떻게, 아니 피카츄가 자전거를 태우나? 그래서 이제 이슬이가 지우한테 자전거 값을 받아내겠다고 쫓아다니는 게 그게 시작인 걸로 제가 알아요. 이거 기억나지? 어릴 때 재밌게 봤는데. 결국에는 못 받지 않나? 그대로 정들어가지고 같이 그냥 여행 다니잖아. 그게 우정이 되어버렸죠. 이번에도 만화 캐릭터인데 이 친구는 굉장히 성숙한 친구예요. 나이에 비해 굉장히 속이 깊다고 해야 되나? 어른스럽고 다른 주인공들, 같은 만화에 나온 다른 주인공들이랑 비교하면은 똑부러지는 느낌. 그리고 천재 계열이에요. 천재 계열의 캐릭터고 엄밀히 따지면 슬픈 과거가 있죠. 슬픈 과거가 있지만 본인이 잘 극복하고 아닌 척하고 살아가는 아이야. 잠깐만, 내가 full name으로 안 썼나? 자, 이 만화에서 얘를 어떻게 부르는지 봐봐. 이 만화에서 얘를 어떻게 부르는지가 중요해. 아, 정답입니다. 아, 나 한솔이라고 했는데 내가. 정답이 아까 나왔죠. 장한솔이 정답인데, 그냥 뭐 친근감 있게 한솔이가 좀 더 친밀하잖아, 그지? 그래서 한솔입니다. 그 디지몬에 나오는 그 친구고, 디지몬에 나오는 그 밤송이 머리, 노트북 들고 다니는 이 친구가 부모님이 어렸을 때 돌아가신 설정이라, 설정이 아니라 캐릭터가 이제 배경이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이제 부모님의 친구가 이제 입양해가지고 아기 때 입양해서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는 걸 안 알려줘요. 그냥 우리가 부모님으로 그냥 알고 있게 하자. 애가 상처받는다. 근데 애가 이걸 들어버린 거야. 자다가. 근데 그거를 또 애가 알면서도 또 티를 안 내. 그런 깊은 속을 가진 그런 친구. 자, 다음. 다음은 실존 인물. 야, 실존 인물 중에 갑니다.
이분도 지금 다 똑같은 얘기, 실존 인물 할 때마다 비슷한 얘기를 하는데 이분도 다 하세요. 이분도 음악, 예능 다 있어요. 음반, 앨범, 음원도 있으시고, 연기도 잘하시고. 근데 이분이 진짜, 차태현님. 차태현님입니다. 차태현님이 그 옛날에 가수 데뷔했는데 음악이 되게 잘 됐어요. 아, 노래 뭐더라? 너를 위해 돌아서는 게 아냐. 2차선 그거는 그거야. 그거는 그 영화 OST고, 그거 아니야. 그거 말고 그 더 전에 노래 낸 게 있어요. 나나나나나나. 아, 이 노래 몰라? 아, 이 노래 제목 I love you 맞아. I love you. 슈가맨에도 나오셨어요. 나는 좋아했던 노래야. 자, 다음. 다음은 또 영화로 갈게요. 자, 제 방송을 많이 보신 분이라면 금방 맞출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영화 안 좋아해요. 제가 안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예요. 일단 그 불륜이라면 불륜이라 볼 수 있는 소재야. 아름답게 사람들이 기억하고 이 영화는 진짜 로맨틱하다라 보는데, 나는 이 영화를 결론적으로 봤을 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불륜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 영화를 보고 사람이 이렇게 과거에 빠져 살면 안 된다. 과거는 아름답지만 아름다운 과거는 진짜 과거로만 남겨놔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 영화를 보고 했지. 이 영화는 제가 대학교 때 봤습니다. 대학교 때다 보니까 2010년 이후죠. 그리고 이제 배우분이 한 주인공 역할을 두 분이 맡으세요. 건축학개론입니다. 예, 주인공이 이제 과거, 현재 왔다 갔다 하죠. 이제훈님이랑 엄태웅님이었다가 그 수진님에서 한가인님으로 이제. 하지만 이건 솔직히 불륜이라고 봐, 나는. 나는 이 영화 되게 안 좋아해. 그래서 물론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결론적으로 불륜이라고 볼 수 있지 않나. 자, 다음. 아, 영화 캐릭터 가볼까요? 영화 캐릭터? 진짜 유명한 다들 알만한 캐릭터 중에서 할게요. 자, 갑니다.
이분은 일단 나쁜 놈. 예, 이것부터 갈게요. 빌런이고요. 빌런인데 슈퍼 빌런은 아니야. 근데 뭔가 주인공이랑 비교했을 때 파워 밸런스는 좀 맞진 않아. 1대1로 봤을 때 파워 밸런스는 주인공을 따라갈 정도는 아니에요. 정답. 강해상입니다. 범죄도시 2의 강해상. 딱 있죠. 마동석이랑 1대1로 되진 않는데 그 악랄함이 있죠. 노빠꾸 느낌의 악역이죠. 강해상입니다. 강해상입니다. 바로 그냥 칼 꺼내죠. 자, 그래서 2라운드 종료. 자, 2라운드 기마키님 1등. 와, 이분이 잘 썼네. 1라운드 때. 초연태호님이 개 잘했었네. 아, 이분 아까 점수 합산이구나. 아무튼 기마키님, 이혜님, 올테코콜레, 제루씨님, 어떻게 해야 돼? 롱고옴님, 그 초연태호님, 토람님, 을게리, 호랑님, 외식고기 참치님, 봉도리님, 베로나님 축하드립니다.